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넷플릭스입니다. 최근까지 약 삼 년가량 지금 우상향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뭐 큰 조정도 없이 꾸준하게 올라주고 있고요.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 지금 시외에서 한번 크게 터졌죠. 십사 퍼센트가량 올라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시겠지만 뭐 전날 실적 발표가 굉장히 좋게 나오면서 지금 주가를 이제 상승 흐름으로 좀 이끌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도 주가가 계속해서 우상향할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보유자분들 목표가 어디까지 우리가 볼 수 있을지, 그리고 신규 진입 관점에서도 여전히 들어가기 괜찮은 구간일지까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공매도 현황입니다. 최근에 이제 일 점 육삼 퍼센트 공매도 비율이 나오고 있고요. 이제 과거 대비해서도 많이 내려왔죠. 올 초만 해도 이 퍼센트 초반대에서 지금은 이제 일 퍼센트 중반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좋은 재료들이 나오다 보니까 오히려 공매도 비율은 계속해서 점차 줄어드는 추세고, 여기에 따라서 대차잔고도 감소세에 있습니다. 좋아 보이고요. 이어서 이제 동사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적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매년 매출도 꾸준하게 우상향해주고 있어요. 뭐 엄청난 폭은 아니지만 거의 비슷한 폭으로 꾸준하게 올라주고 있다는 점도 상당히 좀 견조해 보이고요. 자, 에비타 순이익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지만 어쨌든 에비타는 그래도 작년에 좀 많이 꺾였어요. 반토막이 났다가 올해부터 다시 한번 살금살금 올라주고 있습니다. 다만 영업이익은 좀 가파르게 올라주고 있다는 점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순이익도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고, 여기에 따라서 이피에스도 꾸준하게 상승 중에 있습니다. 좋아 보이고요. 자, 이어서 이제 배당은 없어요. 배당은 이제 과거부터 꾸준히 하지 않았던 기업으로 보시면 되겠고, 이어서 부채 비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에는 좀 높았습니다. 삼백 중반대까지 갔었고요. 이후에는 꾸준하게 완화가 되면서 이제 백 초반대까지 내려왔죠. 작년 같은 경우 한 백이십 대 머무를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부채도 꾸준히 낮아지고 있는 점 좋아 보입니다. 이제는 그래도 크게 걱정할 수치는 아닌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어서 알오이 보겠습니다. 자, 알오이가 또 상당히 강점이죠. 이십에, 이십 후반대에서 뭐 삼십 대 넘나들고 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 다시 한번 삼십 대 진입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래서 수익성이 상당히 뛰어난 기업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알오이도 계속해서 다시 한번 상승해주고 있는 최근의 상황. 자, 이제 마지막으로 현재 피이알은 사십구 점 이 배, 피비알은 십육 점 사 배 나오고 있고요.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은요. 자, 이제는 적정 주가 근처까지 왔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천불을 제가 적정 주가로 좀 설정을 했었는데 지금은 거의 근처까지 왔기 때문에 지금은 제가치 받고 있는 현재 구간이다. 비싸지도 싸지도 않은, 저평가도 고평가도 아닌 구간이다. 그렇게 좀, 어, 기업 가치 대비해서 현재 주가의 레벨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제 있었던 사 분기 실적 관련 내용입니다. 먼저 매출 같은 경우 전년 동기 대비 십육 퍼센트 상승, 그리고 영업이익은 더 큰 폭인 오십이 퍼센트나 상승을 해주면서 시장 기대치를 오히려 더 상회를 하는 호실적이 나왔습니다. 자, 그 배경을 한번 살펴볼게요. 넷플, 넷플릭스의 사 분기 유료 멤버십 총 가입자 수가 또 천구백만 명 늘어나면서 총 삼억 백육십삼만 명을 기록을 했습니다. 앞서 월가는 넷플릭스가 이억 구천구십만 명을 추가로 유입했을 것으로 예상을 했지만 이를 크게 상회한 수치가 나온 거죠.
자, 그리고 넷플릭스는 이번 사 분기 호실적의 이유 중 하나로 또 오징어 게임 투를 꼽았습니다. 넷플릭스는 오징어 게임 투가 자사 오리지널 시리즈 시즌 중 이 역대 최다 시청 작품 중 하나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외에도 뭐 캐리온, 제이크 폴 대 마이클, 마이클 타이슨 이 복싱 경기 있었죠. 이런 것들도 이제 사 분기 주요 히트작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 오징어 게임 투는 좀 아쉬웠어요. 뭐 오징어 게임 원은 제 인생 역대 작품이었는데 투는 좀 아쉬웠는데 어쨌든 뭐 넷플릭스 입장에서는 이제 원의 영향으로 사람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볼 것이다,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징어 게임 투는 어쨌든 넷플릭스에게는 굉장히 좀 고마운 존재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넷플릭스는 이제 이천이십오 년 매출이 기존 예측보다 약 오억 달러 높은 사백삼십오에서 사백사십오억 달러로 상향 조정을 했고요. 영업이익률은 이십구 퍼센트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이는 이제 사업 기본이 개선이 됐고 예상보다 강력한 사 분기 실적에 따른 이런 이익이 이천이십오 년 올해에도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 이어서 이제 광고 요금제의 경우 광고 지원 국가에서 신규 가입의 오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며 이 광고 요금제 회원이 전분기 대비 삼십 퍼센트 증가하는 등 성공적으로 안착했다고 시장, 시장에서 좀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넷플릭스가 지난 이십일 일이죠. 이제 미국 요금제 대부분을 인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광고 없이 이용할 수 있는 기본 요금제는 월 십오 점 사구에서 십칠 점 구구 달러까지 좀 인상이 되고요. 더 저렴한 광고 지원 요금제 역시 월 육 점 구구에서 칠 점 구구 달러로 인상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와 함께 프리미엄 요금제의 월 요금도 이십이 점 구구에서 이십사 점 구구까지 오르게 되고요. 광고 없는 기본 요금제에서 추가 멤버의 이용은 월 칠 점 구구에서 팔 점 구구 달러로 오를 예정이라고 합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 뭐 어쨌든 뭐 인상 요, 요금이 인상되면 당연히 또 실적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넷플릭스는 미국뿐만 아니라 캐나다, 포르투갈, 아르헨티나에서도 요금을 인상할 것이라고 밝혔고요. 이에 따라서 향후 한국에서도 요금 인상이 이루어질 수가 있겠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넷플릭스는 추가적인 수익을 또 확보하기 위해서 계정 공유 단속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같은 계정 공유 단속은 효과를 거두고 있는 것으로 좀 나타나고 있는 점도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제 그럼 마지막 이슈입니다. 넷플릭스는 이천이십오 년에 오징어 게임, 웬즈데이, 그리고 기묘한 이야기와 같은 이런 가장 큰 프로그램들이 들어오는 것을 계기로 해서 새해를 낙관적으로 맞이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상당히 좀 기대가 되는 한 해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최근 이슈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호재가 굉장히 많이 나왔고, 어, 좋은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이를 주가가 반영을 해주고 있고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 일단 지금도 뭐 나쁘진 않아요. 들어가기 나쁘진 않은데 일단 급등이 오늘 나왔잖아요. 그래서 매물이 좀 나오는 걸 기대해봤다 들어가는 게 좀 낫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가격적인 메리트는 막 크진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조정이 한번 나온다면 그래도 다시 한번 좀 메리트가 생기는 거니까 그때 들어가는 것을 좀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유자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먼저 목표가부터 설정하도록 할게요. 자, 현재 목표가는 천이백 달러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 여력, 뭐 엄청난 상승 여력은 아니지만 충분히 중기적으로 좀 더 우리 추가 상승 노려볼 수는 있겠다. 그래서 천이백 달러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이제 슬슬 익절해 나가면서 꾸준하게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뭐 장기 초장기로 보시는 분들이야 계속 가져가셔도 상관없겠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막 초장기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한 중장기에서 여러분들이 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넷플릭스 같은 경우. 그래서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어, 탈출 시기 적당히 좀 잡고서 또 종목 교체 해서 좀, 좀 더 이제 상승 여력 높은 종목으로 갈아타는 것도 향후에 좋은 전략이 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관점에서는 조금 더 추가 상승을 노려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물려 계신 분들은 사실 없는 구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따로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고 오늘 전략은 여기까지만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